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유난히도 길었던 장마도 이제 끝났고 본격적인 여름 무더위가 시작된 것 같은데요. 오늘은 장마철을 이겨낸 저희 고추밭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직접 병충해 방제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는 치파랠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방제 작업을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병충해 방제를 위해서 농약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통과 통에는 물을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물은 약 50리터 정도, 이게 100리터 통인데 절반 조금 더 되게 해가지고 50리터 정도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할 치파랠리 분무기가 바로 옆에 있는데요. 작년부터 치파랠리 분무기로 약을 치고 있는데 이전에도 치파렐리와 비슷한 형태의 미세 안개 분무기를 사용했습니다. 치파랠리 같은 미세 안개 분무기는 보통 농약의 배합 비율을 두세 배 정도 희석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농약을 진하게 탄다고 해서 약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미세 분사를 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농약 투입량은 일반 분무기에 비해서 약 3분의 1 정도 수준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400평 기준으로 일반 농약 방제 시 기본 20말 정도, 즉 한 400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보는데, 치파랠리 경우에는 지금 제가 준비한 것처럼 한 50에서 60리터, 400평에 한 50에서 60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오늘 저는 그러니까 아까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100리터 통, 이게 110리터 통인데요. 여기다가 절반 조금 더 되게 해가지고 50리터, 약 50리터 정도를 담아 두었습니다. 오늘 사용할 약재는 모두삭하고 일반 칼슘제하고, 그리고 나방이나 이제 충을 방지할 수 있는 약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착제, 이렇게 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저희 고추밭에 와 있는데요. 최근 2, 3일 이곳 진안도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습니다. 정확한 수치는 모르지만 150mm 이상은 내린 것 같은데요. 그래서 고추밭에 폭우로 인한 피해도 조금 있습니다. 비바람에 고추나무가 넘어간 것도 있는데 다행히 조금만 넘어져서 지금은 긴급 복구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랑이 요번 폭우 때 넘어진 이랑인데요. 지금 임시적으로 해가지고 파이프를 몇 개 더 보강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 말뚝을 박아 가지고 끈으로 더 이상 안 넘어지게 이렇게 보강을 했습니다. 폭우 피해는 크게 많지는 않고 여기 한쪽이랑 이랑 하나만 조금 넘어졌고 나머지는 큰 피해는 없습니다. 고추나무 가지가 조금 부러진 것도 좀 있긴 있는데 큰 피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고추밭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추의 생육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 고추밭은 지금 현재 병충해가 거의 없고요. 다른 농가에서는 뭐 탄저병도 시작됐다고 하는데 저희 고추밭은 아직은 탄저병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현재는 뭐 탄저병 징후는 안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병충해 없이 잘 자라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 아직 붉어지지 않아서 수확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고추 같은 경우에는 추비는 6월, 7월 두 번 주었고 8월 달에 한 번 더 줄 생각입니다. 병충해 방제는 일주일 단위로 해가지고 기본으로 해서 장마철에는 5일 간격으로 약을 친 경우도 있습니다. 장마철에 집중적으로 병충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주기적으로 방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해는 보시는 것처럼 고추의 과도 크고, 고추의 과가 지금 보시면 얼핏 고추의 과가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18cm, 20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아래쪽은 거의 뭐 다 이렇게 큼직하고 위쪽으로도 지금 고추가 꽤 많이 달렸습니다. 제가 고추 농사를 이제 한 8년 정도 했는데 올해가 제일 잘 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올해는 다른 고추 농가 같은 경우에는 작황은 비슷하다고 합니다. 지금 고추 생육이 다른 농가도 비슷하게 좋은 상태인데, 그런데 이제 탄저병이 시작되어서 올해는 아마 고추 수확량이 조금 줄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고추나무는 보시는 것처럼 약 대충 보니까 한 1m 20 정도 될 것 같은데요. 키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보시는 것처럼 고추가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거의 빽빽할 정도로 막 많이 달렸는데 아직은 붉어지지 않았지만 이제 올해는 제가 그래도 좀 신경을 써서 그런지 고추가 많이 달렸고 지금 생육 상태가 좋은 상태입니다. 저희 고추밭을 잠깐 보셨고 이제 본격적으로 병충해 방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방제 시간은 약 1시간 정도면 지금 보시는 저희 고추밭 한 400평 조금 못 되는데 1시간 정도면 충분히 방제 작업이 끝납니다. 고추 방제 작업이 끝났는데요. 올해는 긴 장마로 인해서 병충해 방제가 심하다고 합니다. 장마철과 장마철이 지난 지금도 가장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방제 작업하시고 수시로 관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올해도 열심히 해서 고추 농사 잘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